안녕하세요. 그림책과 오조봇 코딩놀이 세 번째 시간을 같이 할 허사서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동계올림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동계올림픽 완전 대백과라는 책을 함께 볼 거예요. 이 책은 김성호 작가님이 지으셨고 김소희 작가님이 그림을 그렸어요. 사계절 출판사의 책이고요. 자, 책을 한번 보면 동계올림픽이 1회 프랑스 샤모니에서 1924년에 시작할 때부터 2018년 대한민국 평창올림픽, 그리고 2022년엔 베이징에서 열릴 거라는 것까지 언제 동계올림픽이 열리고 그렇게 끝났는지가 다 나와 있고요. 여기는 김연아 선수의 모습을 형상화한 아이콘이 또 그려져 있네요. 책을 보면 동계올림픽 종목부터 특징, 어떻게 시작됐을까, 평창 이야기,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네요. 오늘 우리가 함께 친구들과 볼 부분은 동계올림픽 종목 중에서도 어떤 부분일까요? 알파인 스키도 나오고 크로스컨트리 스키도 나오고 바이애슬론도 나오고 스키 점프도 나오고 노르딕 복합 이런 것도 나오고 프리스타일 스키도 나오고 스노우보드도 나오고 쇼트트랙 스피드 스케이팅도 나오고 컬링도 나왔어요. 2018년도에 평창올림픽 경기 많이 봤던 친구들은 여기 선생님이 방금 보여줬던 그림들이 나오는 종목들을 본 적이 있죠? 그 중에서도 우리나라 선수들이 금메달을 땄던 이 컬링 종목에 대해서 오늘 조금 알아보고요. 오조봇하고 컬링 놀이까지 하는 걸 오늘 주제로 잡았어요. 컬링 놀이 재미있을 것 같지 않아요? 자, 경기장에는 이렇게 하우스라고 되어 있는 파란색 원과 빨간색 원이 되어 있는 빙판이 있습니다. 그 안에, 요 안에 있는 빨간색 부분을 T라고 하고요. T라는 곳에 이렇게 제일 가깝게 놓은 요것 같은 경우에는 빨간색이 가장 가깝죠. 이 빨간색 팀이 이런 경우에는 이기는 거거든요. 원래는 선수들 4명이서 팀을 이뤄서 스톤이라는 공을 이렇게 밀어서 놓고요. 그 공이 이렇게 굴러가서 이렇게 모여가지고 서로 밀쳐내거나 하면서 요 중간에 모이도록 하는 경기인데요. 이 사용하는 것은 스톤이라고 해요. 공이 아니라 스톤이 진짜 스톤이에요. 그러니까 돌로 되어 있는 재질이고 얼음에서 잘 미끄러지는 건데, 오늘 우리는 컬링을 할 때 빙판도 없고 얼음도 없으니까 종이하고 오조봇을 통해서 오늘 한번 컬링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리고 동계올림픽 이야기 부분을 보면 스포츠가 된 생존 수단이라고 해서 옛날에 이제 소련이 핀란드를 침공했을 때 이제 군인들이 이제 스키를 타고 이제 다니던 그런 내용부터 시작해서 사격술이나 이런 부분이 왜 동계올림픽에 있는지 그런 내용들이 있고요. 실제로 언제부터 동계올림픽이 되었는지, 어떤 종목이 있는지, 그리고 친구들이 관심 있어 했던 2018년에 평창올림픽이 되었던, 우리나라에서 개최했던 내용도 여기 있고요. 올림픽의 정신 같은 것도 여기서 알아볼 수가 있어요. 이 책은 동계올림픽에 대한 정말 백과사전 같은 책이에요. 그렇게 두껍지는 않은데 재미있는 책이니까 한번 같이 읽어볼 수 있으면 좋겠어요. 도서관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오조봇 컬링 놀이를 배우기 전에 일단 기본적인 코드를 또 오늘 배워야겠죠? 오조봇에게 명령 내리는 법을 한번 알아볼 건데요. 재료를 준비하고 잠시 후에 만나요. 저번 시간에는 오조봇에게 명령하는 방법을 배웠죠? 오늘은 오조봇에게 방향을 지시하는 법을 배워볼 건데요. 여기 스케치북에 선을 한번 그어볼게요. 오조봇 펜으로 이렇게 직선 두 개를 이용해서 교차로를 그어볼 거예요. 그 다음에 오조봇이 이럴 때는 직선으로 가거나 아니면 우회전, 좌회전을 자기 마음대로 막 간다고 첫 시간에 알려줬죠? 그 값을 랜덤 값이라고 했어요. 오조봇이 자기 마음대로 가고 싶은 곳으로 길에서 가는 걸 말하는 건데요. 그러면 우리가 오조봇이 오른쪽으로 가거나 왼쪽으로 가거나 직선으로 갈 수 있게 직접 이야기할 수는 없을까요? 물론 가능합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는지 오늘 배워볼 거예요.
선생님은 오늘 미리 준비했던 코드 스티커를 통해서 알려줄 건데요. 친구들은 집에서 이걸 그릴 때 마커펜을 이용해서 색깔을 똑같이 맞춰서 하면 돼요. 처음에 우회전을 할 거고요. 우회전하는 색깔은 여기 보이는 것처럼 파랑, 빨강, 초록 순서로 붙이면 됩니다. 색깔을 칠하고요. 자, 오조봇을 한번 출발시켜 볼게요. 우회전을 하면 오른쪽으로 간다는 얘기거든요. 오조봇이 파랑, 빨강, 초록을 읽고 우회전해서 오른쪽으로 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왼쪽으로는 갈 수 없을까요? 왼쪽은 좌회전 코드라는 걸 사용해서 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면 초록, 검정, 빨강의 순서로 칠하면 오조봇이 좌회전을 합니다. 이번에는 우회전 위쪽에 좌회전을 붙이고요. 다시 한번 오조봇을 보내볼게요. 초록, 검정, 빨강을 통과하고 오조봇이 교차로에서 왼쪽으로 가는 것이 나옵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오조봇이 양쪽을 보지 않고 앞으로 쭉 가는 법에 대해서 알려줄 건데요. 이럴 때는 직진을 사용하면 됩니다. 파랑, 검정, 빨강. 앞으로 쭉 가는 것을 뜻하는 직진 코드고요. 다시 한번 아까 코드에 붙였던 자리에 붙여볼게요. 자, 오조봇이 파랑, 검정, 빨강을 읽으면 어떻게 될까요? 교차로를 무시하고 직진해서 끝까지 가고 있습니다. 오조봇은 보이는 것처럼 색깔을 읽으면 색깔에 따라서 코드를 읽고 명령을 수행하는 똑똑한 친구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이 코드와 저번 시간에 배운 코드를 한 번에 합쳐서 컬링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컬링 게임 준비하러 한번 가볼게요. 자, 이제 재료를 준비해서 왔어요. 아까 그림에서 봤던 동계올림픽 완전 대백과에 나왔던 하우스하고 얼음판을 대신할 오조봇의 길이 나와 있는 놀이판을 준비했어요. 컬링 놀이를 하려면 놀이판이 필요한데요. 부개어린이도서관 인터넷 홈페이지에 가서 컬링 놀이판을 먼저 준비해 볼게요. 컬링 놀이판을 다운로드 받았으면 컬링 놀이판을 이렇게 큰 A3 용지로 뽑을 수 있으면 뽑고요. 안 되면 A4 용지로 준비해도 됩니다. 진짜 용지가 없는 친구들은 스케치북에 이렇게 똑같이 그려도 돼요. 지금 이렇게 출력한 컬링 놀이판과 풀, 그리고 가위, 그리고 30cm 자, 그리고 스카치 테이프, 색종이 6장인데요. 색종이는 파란색하고 빨간색 팀을 구별할 수 있게 다른 색깔로 준비해 볼게요. 혹시 친구들이 똑같은 색깔의 색종이를 구하지 못한다면 여기 색종이에 나중에 다 만든 후에 번호를 1번 팀, 2번 팀 해서 다른 색깔의 색종이를 써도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생긴 빨대 많이 본 적 있죠? 주름 빨대. 빨대가 이렇게 꺾이는 빨대 있잖아요. 요 주름이 필요하거든요. 이렇게 주름이 있는 주름 빨대를 6개 준비했어요. 그리고 우리 엄마랑 카페에 가보면, 아빠랑도 가보면 카페에 이렇게 생긴 빨대가 있어요. 뜨거운 음료를 먹을 때 주는 빨대인데요. 카페 빨대라고 하는 이 빨대는 한 개만 필요해요. 잘 못 보는 친구들을 위해서 연필로 실선을 표시할 필요도 있을 것 같아서 연필 표시를 할 사인펜. 선생님은 네임펜을 준비하긴 했는데 사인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컬링에 쓸 스톤부터 만들어 볼 거예요. 아까 이 책에서 보면 스톤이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나나요? 이렇게 납작하고 납작하고 넓게 생겼죠? 그리고 여기 손잡이도 있어요. 납작하고 넓게 생기고 손잡이가 있는 모양이 될 거예요. 여기 먼저 만들어 놓았던 스톤이 있어요. 요런 모양으로 접게 될 거고요. 오늘 한번 접는 거를 먼저 해볼게요. 먼저 빨간색 색종이로 시작할 거예요. 자, 색종이를 삼각 접기를 두 번 할 거예요. 친구들 삼각 접기 할 줄 알죠? 모서리랑 모서리를 닿게 해서 삼각형으로.
그리고 또 다시 모서리랑 모서리를 닿게 해서 삼각형으로. 자, 그 다음에는 방석 접기를 할 거예요. 이 중간 모서리로 끝에 모서리를 다시 맞춰서 이렇게 또 이렇게 네 면을 똑같이 할게요. 또 이렇게, 그리고 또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펼 거예요. 그 다음 색깔이 밖으로 나타났으면 좋겠는 색이 아래로 가게 놓고요. 끝에 삼각형이 방석의 끝선에 오도록, 삼각형이 방석의 끝선에 오도록 한번 접을게요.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이 네 방향을 접을 거예요. 그 다음에는 방석 끝선을 다시 안쪽으로 접어줄 거예요. 네 방향을 이렇게 접어 놓고요. 다시 뒤집어서 안쪽에 방석 접기를 또 할 거예요. 방석 접기가 끝나면 풀칠을 한번 할게요. 안에를 다 이렇게 붙이고 다시 방석을 눌러서 네 방향을 다 붙일게요. 다 붙였으면 다시 뒤집어 보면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여기까지 잘 따라하고 있나요? 풀칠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면 일시정지를 눌러놓고 계속 볼게요. 풀칠 다 한 다음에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시 뒤집은 상태에서는 또 방석 접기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방석 접기를 또 할 건데 이번에는 방석을 접었다가 펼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다 펴서 봤을 때 직선의 중간에 한번 이렇게 대문 접기를 할게요. 그리고 또 이쪽 방면으로도 반대로 십자 모양으로 대문 접기를 할게요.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될 거예요. 보이나요? 그 다음 친구들이 가위를 꺼내어서 가져올 건데요. 아까 방석 접기를 했던 부분 기억나나요? 방석 접기를 했던 부분에서 위에 모서리를 요 중간까지 접어놓고 아까 접었던 선에 맞춰서 쪽 선에 맞춰서 접어놓고, 그러면 이제 중간에 네모나게 직선이 된 모양이 있죠? 요 직선에 요 접은 반선까지만 가위로 자를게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잘랐어요. 그리고 나면 이렇게 펴서 봤을 때 옆에 날개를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 넣을 수가 있어요. 안으로 접어 넣고 아까 접었던 면을 또 접고 돌려서 옆에 날개도 접어서 넣고 양쪽을 다 접어서 넣을게요. 다 접어서 넣고 나면 네잎클로버 모양 같이 됐지요? 접어서 넣은 후에 날개 부분에 이 중간 부분을 한 번씩만 접을게요. 이렇게 하면 날개를 접은 네잎클로버 모양이 됐네요. 자, 이 상태에서 끝을 살짝 펴고요.
그러면 바닥에 평평한 스톤이 완성되었어요. 하지만 이 스톤을 아직 옮기려면 손잡이가 없죠. 아까 준비했던 이 빨대를 이용해서 손잡이를 만들 거예요. 빨대를 잡아당겨서 주름을 다 펴세요. 그 다음에 빨대 끝에 주름이 끝나는 곳에 한번 자르고, 남은 빨대는 안 사용할 거니까 따로 빼놓고요. 또 이렇게 대봐서 위에 약 1cm 정도 되는 부분을 남길 거예요. 연필을 가지고 표시해도 좋아요. 주름이 있는 반대편에 1cm 정도를 자를게요. 그러면 주름하고 1cm 부분이 남았죠? 이 1cm 부분 남은 부분을 주름까지 자르고요. 반대편도 주름까지 자르고 펼칠게요. 펼쳐서 꾹꾹 눌러줄 거예요. 그러면 빨대의 모양이 새싹 모양이 됐지요. 이 새싹 모양을 이 중간에 스톤에 종이를 펴서 눌러줄 거예요. 그리고 이 주름을 방향을 살짝 돌려서 휘어줄게요. 자, 이러면 스톤이 완성됐어요. 이렇게 손잡이로 밀 수 있겠죠? 같은 스톤을 한 팀별로 3개씩을 만들어야 돼요. 이제 앞으로 이거를 제외하고 5개를 더 접을 거예요.
자, 이제 다 접었으면 친구들이 접은 스톤이 이렇게 6개가.
완성됐습니다. 아직 완성 못한 친구들은 앞쪽으로 돌려서 잘 모르는 부분을 보면서 6개를 다 완성해 놓고 시작할게요. 아직 못한 친구들은 일시정지 버튼을 누르거나 앞으로 돌려서 다시 접는 법을 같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아까 준비하라고 했던 카페 빨대 기억나나요? 카페 빨대를 다시 자를 놓고요.
7.5cm 되는 지점에 연필을 그을 거예요. 여기 보면 연필 자국이 아주 희미하게 보이는데 친구들은 눈으로 이렇게 보면 볼 수 있을 거예요. 7.5cm 되는 부분에 빨대를 자릅니다. 나머지 부분은 필요가 없어요. 카페 빨대는 여기서 보는 것처럼 구멍이 두 개예요. 두 개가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한 개만 필요하니까 카페 빨대 중간에 잡고 반으로 잘라줄 거예요. 가위를 사용할 때 위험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반을 잘라주세요. 만들어진 빨대의 중간 부분을 한번 접어줄 거예요. 중간쯤 되는 부분을 한번 접었다가 살짝 펴고요. 다시 편 다음에 여기다 놨을 때 일직선에서 조금만 내려오도록 이 정도 되도록 요렇게 꺾어줄 거예요. 다음에 오늘의 친구 오조봇을 다시 데려와 볼게요. 아까 준비했던 테이프를 자릅니다. 오조봇 빨대에 내려가는 부분 말고요. 그리고 위에 부분에다가 테이프를 붙일게요. 평평한 부분에 테이프를 붙이고 오조봇 머리 위에다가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보이나요? 친구들, 오조봇 머리 위에 손이 생겼죠? 이 손으로 아까 뽑아놨던 컬링판을 붙일 거예요. 컬링판에 보면 여기 풀칠하는 곳이라고 표시된 곳이 있어요. 풀칠하는 곳에 풀을 열심히 칠합니다. 오조봇 펜으로 비어있는 부분을 연결할 거예요. 자, 오조봇과 함께하는 컬링놀이, 오늘은 레드팀과 블루팀 두 팀이 경기를 할 겁니다. 오늘 경기는 경기장의 하우스 표시 원형 안에 버튼, 작은 빨간 원 안쪽에 누가 스톤을 더 가까이 넣는가를 따라서 우승자를 가리게 되는데요. 총 양팀 3회씩의 투구를 하겠습니다. 오늘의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조봇 준비하고 있고요. 오조봇을 스톤에 연결하겠습니다. 오조봇이 우회전 코드를 읽고 스톤을 밀고 옵니다.
터보 코드를 읽을 건데요. 자, 이제 앞으로 달려나와서 투구합니다. 손끝에서 턴 코드를 읽고 투구했어요. 하지만 하우스 밖으로 나갔군요. 블루팀 첫 번째 투구를 오조봇이 하겠습니다. 오조봇에 스톤을 연결하고요. 터보 코드를 읽고 투구합니다. 와! 하우스 안에 스톤을 위치시켰어요. 블루팀 잘했군요. 자, 다음은 레드팀의 순서예요. 자, 레드팀 오조봇이 준비합니다. 스톤에 오조봇을 잘 연결시키는 것이 중요해요. 자, 연결되었어요. 스톤을 밀고 갑니다. 오조봇 우회전해서 입장하고요. 경기장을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터보 코드를 읽었어요. 선 끝에서 유턴! 아, 하우스 끝에 걸렸군요. 지금 상태로 경기가 끝난다면 블루팀이 이길 것 같네요. 자, 다음은 블루팀 순서예요. 블루팀 스톤에 연결하고 출발합니다. 경기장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터보 코드를 읽고 경기장에 투구하러 갑니다. 스톤에 던졌어요. 아, 전에 있던 스톤까지 밀어내면서 이제 레드팀과 동점이 되었네요. 자, 다음은 레드팀의 투구 차례입니다. 자, 오조봇에 스톤을 연결할 거예요. 자, 우회전을 하며 레드팀의 투구가 시작되었습니다. 오조봇이 곧 터보 코드를 만날 것 같네요. 터보 코드를 읽고 힘차게 투구할 겁니다. 오조봇! 레드팀이 하우스 안에 위치시켰어요. 레드팀이 지금 아주 우세하네요. 자, 긴장되는 순간 블루팀의 마지막 스톤 오조봇에 연결되었습니다. 터보 코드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블루팀 오늘 과연 어떻게 될까요? 손끝에서 유턴 코드 투구! 아, 이렇게 끝났군요.
레드팀의 승리입니다. 하우스 안에 레드팀이 버튼에 가장 가깝죠? 오늘 승리는 레드팀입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의 그림책과 오조봇 코딩놀이는 여기까지예요. 오늘 같이 함께한 오조봇은 부개 어린이 도서관의 프로그램을 신청 후 방문하시면 프로그램 신청자에 한해서 친구들과 오조봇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오시기 전에 스톤 다 준비하시고요. 놀이판도 다 준비해서 준비를 다 해온 친구들만 오조봇과 만날 수 있어요. 오늘 코딩놀이 재미있었나요? 4편에서 또 만나고 싶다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